오케이 오케이. 자, 안녕. <laughs> 족발에 족발에 의한 족발을 위한 자취요리 뭐 맞나?
족발에 족발에 의한 족발을 위한
자취요리 방송. 오늘은 족발을 이용해서 해먹을 수 있는 요리를 할게. 두 개를 할 건데, 기안84가 한 족발라면을 할끼고, 그 다음에 또 이 족발에 온 야채들을 또 이용해가지고 같이 족발 비빔밥까지. 그냥 아무거나 족발 시킨 다음에 이제 족발이 남았다 생각해. 그 다음에 이제 바로 한 개라. 물 500 써져 있는 종이컵 뭐 2컵 반. 근데 내는 이것보다 물 조금 더 작게 넣는 걸 좋아한다. 라면 좀 짜야 맛있거든.
좋죠.
댕배야.
아, 전 짠 거 좋아해요.
원래 좀 짠 걸 먹어야 된다. 아, 재료를 설명해야지. 족발, 그 다음에 라면. 아무 라면이나 된다. 내 열라면. 그리고 비빔밥 할 때는 그냥 족발 시킨 다음에 밥이랑 고추장, 참기름 이러면 된다. 아, 언제 먹으면 좋냐?
제일 중요한
언제 먹으면 좋냐? 이것은 아, <laughs> 준비를 안 했다.
지어내지 말고
아, 그냥 족발 먹고 싶은데 이제 족발 남았을 때,
내추럴하게. 아, 야식을 먹고 싶긴 한데
족발 좀 질릴 때, 족발 먹다 보면 물린다 이가.
쌈장만 찍어 먹을 수 없으니까.
그렇지, 그렇지. 그래가지고 이 족발 좀 여. 뼈다구를 좀 여야 돼.
아, 뼈를요?
살짝 놀란 것 같은데. 아, 뼈를 여야 국물이 좀 나오지.
제 그거 없던 것 같은데. 오케이. 뼈! 오케이, 뼈!
뼈! 이거 족발 한 개 넣자. 족발 좀 적당히 넣고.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. 괜찮다, 괜찮다.
면이 안 들어가잖아요.
아니, 들어갈 수 있다. 할 수 있다!
해봤죠, 형님? 안 해봤어요.
아니, 옛날에 한번 해봤다.
아!
근데 그때 냄비 큰 걸로 하다가 이거 냄비 좀 작은데. 이제 라면 물 올려놨으니까 끓는 사이에
하고 좀 벗겨지네. 살짝 피곤한데.
<laughs> 행배가 지금 3일 연속 술을 먹고 있어가지고 좀 피곤하다.
네, 아, 간에게 미안해가지고. 아, 그러나 Cheers.
Cheers. 이게 생각보다 맛있더라고. 기름기도 있고 족발 지방이 또 있기 때문에.
제가 지방을 정말 좋아하거든요.
지방 사람 아닙니까?
사실상 지방 사람이죠.
아, 예.
형님, 이 방송하면서 처음 드립친 거죠.
아, 첫 드립. 끓을 때 넣어야 된다.
끓을 때 이걸 눌러줘야 돼.
그 다음에
안 눌려질 때 좀 기다려야 돼.
아니, 좀 치네.
그리고 이거를 교대를 해줘야 돼.
아, 교대. 아, 교대.
위에 이 과자 이거를 얘를 밑으로 넣어줘야 돼.
박수 한번 치자.
얘가 올라오고 이교대거든요.
아씨. 아, 요즘 같은 시대에 이 교대. 번호 흔들린 것 같은데 괜찮습니까?
아, 괜찮죠. 이럴 땐 잡아줘야 돼.
아, 예. 내가 잡아줄게. 라면에 족발 넣는다 딱 생각할 때 어떤 이미지가 그러지 맛이 없을 것 같나.
생각.
생각으로는.
일단은 국물 맛이 크게 변하진 않을 것 같고.
뼈다 굴렸는데.
아, 뼈다구 올린 게임이 또 다른데.
뼈다 굴렸는데.
기름진 걸 좋아하니까 제가.
이게 족발 기름이랑 나오기 때문에 국물이 훨씬 진해질 것 같다, 내 생각에. 라면이 또 잘 해결해 주겠지. 사실 자취생들한테 가장 비싼 음식 아이가. 그러니까 족발을 먹을 건 다 먹고 버리긴 아깝다 이가. 비싼 거다 이가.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까지 써먹어야지.
다 됐다.
다 됐습니다.
자, 아, 살짝 살짝 우육탕 비슷한.
아니 안 본 거 좋아한다 했다 이가. 오케이 오케이. 중국. 바로 족발라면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예, 저희들이
국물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다. 먹어보겠다.
뭐 본다 형님이. 진짜 근데 족발 그게 나오네요.
다르지? 기름이 나오네.
향이 좀 있네요.
아, 우리는 열라면을 끓였는데 기존 열라면이 아니다. 아, 뼈에서 나온 그 국물이 있는 것 같은데. 내가 어제 봤는데 뼈를 열려면 10분 정도 먼저 물을 끓이더라고.
사실상 한 3시간 끓여야죠.
<laughs> 흡수를 위해서. 그럼 라면 아니지.
사실상 사골이죠. 아, 근데 이렇게 불면서도 족발 냄새가 나요.
향이 올라오고 나도.
예. 와. 사실상 야식 투톱 붙여놓은 거예요 지금. 라면이랑 족발인데 두 개를 붙여놨는데 맛없으라 해보세요. 이걸 맛없게 만들어라 해도
또 족발 탄단지 밸런스는 어때요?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. 운동하는 사람으로서 단백질 맞춰야 되거든.
아, 탄단. 제가 입이 짧잖아요. 그래서 배달을 시켜 먹으면 항상 남아요. 무조건 남는데 이거를 방치해두고 있다가 이제 버리거나 막 그렇게 되는데 그런 족발을 넣는 게, 예.
이런 거 안 먹잖아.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 안 먹잖아.
아, 이건 거의 발톱이죠 이거는.
이런 거. 이 발톱 안 먹잖아. 이거를 여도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족발 특유의 그 간장 향이 있잖아.
아, 사실상
이 향 때문에도 라면을 조질 것 같은데 아니라. 근데 뼈를 여면 좀 먼저 좀 국물을 좀 한 1분만 더 끓여주면 될 것 같아. 몇 년 전에.
뼈 3개 정도 넣었으면 게임이 또 어찌 됐을지 또 모르는데
뼈 3개였으면 이건 뭐 국밥이지. 아, 족발 한 개 얹어 먹어봐. 족발 더 였걸.
게임이 달라요.
아, 근데 또 남았다는 가정하에 족발 더 여면 남은 족발에 어울려.
이 남은 이거 포인트는 남은 족발입니다. 이거를 생으로 막 시켜가지고 막 이 먹어보겠다고 하면 배보다 배꼽이 크잖아요.
이거 미친 짓이지.
이렇게 하면.
이거 3만 넘는데.
예.
남았을 때.
무조건 남았을 때. 그리고 막 친구들이랑 야식 먹다가 남았는데 막, 아, 내가 갖고 갈게 이렇게 해가지고 또 싸먹어도 되고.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먹다가 이제 남았는데 아, 버리고 올게 해가지고 뒤에 검은 봉다리 이렇게 싸가지고 아, 가는 길에 버릴게.
아, 내가 버리고 올게 이래가지고. <laughs> 아, 내가 가는 길에 버릴게 이래가지고 들고 가는, 뼈다구 들고 가는 거라.
사실상 자기 위에 버리는 건데. 저번에 그 화사 그 국수 실패했잖아요. 말하기가 좀 망설여지는데 이거는 딱 먹자마자 느꼈는데 이건 진짜 남은 족발이 있으면은 추천합니다 진짜.
나 몰랐지. 애가 먹을 때 그런 표정을 같이 짓고 있는지. 아, 먹고 바로 눈빛 존나 흔들리면서 아, 씨발 햄한테 뭐라 하지?
그걸 먹고 약간 이 눈알 굴리는 게 이제 아, 이거 어떻게 말해야지 부드럽게 맛없다고 표현을 하지.
<laughs>
표현을 어떻게 해야지 형님도 괜찮고 살짝 고민을 했는데, 그래서 형님 반응부터 물어봤는데 형님 먼저 안 해먹어도 될 것 같다길래 안심했죠.
이제는 족발 비빔밥 할게요. 그럼 밥 한 공기 정도 넣고, 일단 족발 비빔밥이니까 족발을 넣어야 되겠지. 이거는 뼈 넣으면 안 된다. 알지? 뭐 뼈 씹어 사람 없다 이거.
사실
이거 보면 야채 온다 이거. 야채 그냥 여는 게라.
여기 온 거를. 와, 그러면 아까 연장선인데 야채도 내가 버릴게 하면 되죠.
<laughs>
야채도 주라. 이 국이랑 국도 챙겨가지고
콩나물도 넣으면 끝이거든.
요식업계 이 대란이잖아요. 콩나물 한 개가.
그 다음에 잠깐만, 야채 더 넣을 거 없나?
아, 진짜 속상할 뻔했다, 씨.
또 이 친구가 있었네. 아, 이 친구 있었네. 여기 또 쌍수 좀. 잠시만, 밥보다 야채가 더 많아지는데 이러면.
자,
야, 이 정도면 이거 전주 이길 수 있겠는데 잘하면.
가보자, 가보자.
<laughs> 잠시만, 전주 가자.
전주 가보자.
또 여기다가 제일 중요한 건 고추장 해야 돼.
달라진 제일 중요한 거. 자,
고추장. 아니, 우리는 따로 지금 야채를 준비한 게 없고 고마 이거 받은 걸로 때렸어.
근데 또 족발 파는데 또 주는 게 또 다르잖아요. 족발 파는 데마다. 그것도 재밌는, 이게 또 재밌는 게임이죠, 이게.
아, 그래서 이제
정해진 게 아니고 이제 자기의 운명이죠, 이제.
참기름 이거 내가 여기 족발집에 특별히 부탁해가지고 <laughs> 참기름 좀만 달라 했거든. 근데 지금 참기름이 없어가지고. 아, 이거 사실 이거는 약간 도전이지.
사실상 개밥이랑 비슷하게 보이긴 한데, 근데 이것도 맛 없진 않을 것, 맛 없기도 힘들지 않아요, 이렇게 하면.
<laughs>
고추장, 참기름, 밥 이 세 개부터가 이미 완성이 돼 있는데
족발 잘라서 오면 골고루 잘 좋을 것 같다.
살짝
아, 야, 들어와.
들어와, 들어와.
<laughs> 들어와. 들어와.
이 자식이요.
이 자식이요.
이 자식이 내가 한번 들어간다.
와, 이거 라면보다도 성공한 애가.
이 자식 봐라.
아, 이거 진짜 맛있다.
이거 보니까 콩나물도 같이 챙겨야 돼요. 응.
미역국이면 미역을 넣어보자고.
그건 내는 반대한다. <laughs> 콩나물만 넣자 진짜. 저는 둘 중에 딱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 이거.
나도 새로운 발견이다. 와, 이거 진짜 진짜 대박이다.
배역불
나 배달할 때 공깃밥 시키고 참기름이랑 고추장 시키면 되겠네.
있어요.
뭐 없는데 어딨네.
고추장을 시킨다고요?
고추장 좀 달라면 안 되나?
안 되죠.
안 된다.
안 되는 기다. 안 되는 거 안 되는 기다.
민폐다. 우리 또 예의 있다요. 진짜 오늘은 족발 라면이랑 족발 비빔밥 해 먹어봤는데 이 생각보다 진짜 맛있다.
응.
이게 딱히 준비할 게 많이 없고 그냥 온 걸로 족발 시켜가지고 온 걸로 딱 해먹을 수 있는 거거든. 진짜 라면 이런 밥이랑 고추장이랑 참기름만 추가해서 먹을 수 있는 거니까 나중에 이제 족발이 남거나 이제 다른 용도로 먹어보고 싶다 할 때 이거 족발 남아도 전자레인지 돌려가지고 비빔밥 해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. 이거 해먹을 수 있거든. 그러니까 꼭 다음에 친구들도 해먹어보고 그랬으면 좋겠다. 지금까지 730TV의 박행배씨, 730TV의 730입니다.
네.
이게 자취랑 이게 잘 맞아 떨어지는 게 맞네. 자취하면은 배달이 필수거든요.
야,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배달을 시켜서 거기서 새로운 요리를 만들어 먹는 거야.
어떤데?
배달해!
배달에 의한! 이거 어떤데?
배달을 위한!
행 취한 거 아니다.
아니다, 아니다.
괜찮은 거 같은데.
내가 괜찮다고.
아니, 그 말고. 배달 그것도 괜찮은 것 같다. 자취랑.
아, 배달 시켜가지고 배달 음식이 남았을 때 어떻게 처리하냐, 이걸로.
아, 좋죠.
오늘 특별히 스튜디오를 정말 대관을 해가지고 다른 느낌으로 가보려고 대관을 했지.
효과처럼.
좀 전문적인 느낌이 나게 큰 식당을 한 개 빌려가지고 <laughs> 방송을 위해서.
아이씨.
앞으로도 여기서 할까?
앞으로 어디서? 여기 저 방.
아,
어디?